10월 1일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23장 20절에서 33절입니다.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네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내 사자가 네 앞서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뜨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네가 이를 곳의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네 모든 원수들이 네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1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내가 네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네 손에 넘기리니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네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내게 범죄하게 할까 두려움이라. 네가 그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반드시와 조금씩 법칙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에까지 인도하시겠다 하는 약속을 하십니다. 그 약속의 법칙인 반드시와 조금씩의 법칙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반드시의 법칙은 20절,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겠다. 천사를 내 앞서 보내겠다 하십니다. 그리고 너를 보호하겠다. 반드시 약속의 땅 가나안 땅까지 이르게 하겠다 하십니다. 어떤 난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이 반드시 약속을 지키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을 주신 하나님이 오늘 하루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약속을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일을 시작할 때에, 여러분이 어디 갈 때에 천사를 앞서 보내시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보호해 주시며 또한 내가 바라고 꿈꾸고 소원하는 기도의 제목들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겠다 하는 약속을 주님 지켜달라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21절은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권면의 말씀을 주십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해라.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라. 하나님을 노엽게 하지 말아라 하십니다. 28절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왕벌의 뜻은 여호와의 위엄과 공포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쫓아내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연재해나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그들을 쫓아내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두 번째는 조금씩 조금씩의 법칙입니다. 29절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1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히위 가나안 헷 족속을 당장 쫓아내지 않고 1년이 지난 후에 천천히 쫓아내겠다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이 정착해서 음식을 얻을 수 있게 된 후에 그들을 쳐서 그 땅이 황폐해져도 이스라엘에게는 피해가 없기 때문입니다. 30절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그리고 쫓아내되 한꺼번에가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쫓아내겠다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드시 약속의 땅을 주시겠지만 방법은 조금씩 조금씩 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우리는 어차피 주실 거 한 번에 확 주시면 마음이 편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도 늘 자기 앞에 히위 족속과 가나안 헷 족속들이 앞에 있으니 눈에 많이 거슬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천천히 내보내는 것이 이스라엘에게는 더 유익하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앞에 눈에 가시 같은 이런 어려움들이 있을 때에 조그만 조그만 것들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인내가 필요하고 믿음이 필요하고 기다림이 필요하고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에 남아있는 히위와 가나안과 헷 족속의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 때문에 우리가 신앙에 머물게 되고 기도하게 되는 것인 줄 모릅니다. 오히려 더 유익이 되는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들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끈을 놓지 않고 기도의 끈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경계를 넓히는 법칙입니다. 31절 내가 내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내 손에 넘기리니 내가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낼지라. 경계를 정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경계도 하나님이 정하십니다. 오늘 여러분의 지경도 경계도 하나님께서 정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영향력이, 사업의 지경이, 관계의 지경이, 기도의 지경이 더욱 넓혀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고 앞에 있는 히위와 가나안, 헷 같은 어려움들은 기도로 인내하고 돌파하며 영향력과 관계와 기도의 지경이 넓혀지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은 성공 신화와 풍요의 신을 숭배하며 숨막히는 경쟁 안에 우리를 몰두하게 합니다. 음란과 쾌락의 신이 이미 온 세상을 장악해 버렸습니다. 이런 세상의 가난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우리 앞에 작은 문제를 기도로 돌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우리 선한 영향력의 지경이 넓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